이처럼 함께하는 이가 누구냐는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보기에 앞서서 여러분 출애굽기 32장을 보시면 너무나도 유명한 어떤 사건이 나오냐면 금송아지 사건이 나옵니다. 10계명의 두 번째 계명이 뭔지 혹시 아시나요? 기억하시나요? 두 번째 계명 뭐죠? 네, 그거예요. 네. 그 우상을 만들지 말라. 네, 그 개념입니다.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모세를 그 대신하는 금송아지 형상을 만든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 금송아지 앞에서 어떻게 했죠? 막 뛰고 춤추며 기뻐하며 예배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어떻게 하셨죠? 출애굽기 32장 7절부터 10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좀 길지만 오늘 이렇게 읽을 게 조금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어서 내려가 보아라. 내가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너의 백성이 타락하였다. 그들은 내가 그들에게 명한 길을 이렇게 빨리 벗어나서 그들 스스로 수송아지 모양을 만들어 놓고서 절하고 제사를 드리며 이스라엘아, 이 신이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너희의 신이다 하고 외치고 있다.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나는 이 백성을 살펴보았다. 내가 그들을 쳐서 완전히 없애버리겠다. 그러나 너는 내가 큰 민족으로 만들어 주겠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앞에서 절하고 춤추고 기뻐하며 예배하는 모습을 보시고 진노하셨습니다. 지금껏 내 백성이라고 이스라엘을 칭하셨죠. 내 백성 이스라엘, 내 백성 이스라엘을 이끌고 라고 이야기하시다가 재미난 거 다시 한번 보시겠어요? 32장 7절부터 10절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기서 뭐라고 나와 있죠? 너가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너의 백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거리를 두시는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다 진멸하시겠다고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출애굽 이적, 광야에서 수많은 이적을 보았음에도, 시내산 가운데 강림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였음에도 하나님의 계명을 자신들이 스스로 입으로 준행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이스라엘임에도 얼마 지나지 않아 어떻게 하죠? 범죄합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맺은, 관계를 맺은 언약 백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들이 스스로 우상을 만들어 그 언약을 깨버린 거예요. 그 언약을 깨버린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런 이스라엘을 다 진멸하시겠다는 말씀은 이스라엘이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죠. 그런데 갑자기 누가 나섭니까? 모세가 갑자기 나섭니다.
출애굽기 32장 11절부터 14절 말씀, 너무 길지만 같이 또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는 주 하나님께 애원하였다. 주님, 어찌하여 주님께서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주신 주님의 백성에게 이와 같이 노하십니까? 어찌하여 이집트 사람이 그들의 주가 자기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그들을 이끌어내어 산에서 죽게 하고 땅에서 완전히 없애버렸구나 하고 말하게 하려 하십니까? 제발 진노를 거두시고 뜻을 돌이키시어 주님의 백성에게서 이 재앙을 거두어 주십시오. 주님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시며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약속한 이 모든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서 영원한 유산으로 삼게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모세가 이렇게 간구하니 주님께서는 뜻을 돌이키시고 주님의 백성에게 내리시겠다던 재앙을 거두셨다. 아멘. 모세가 굉장히 이성적이고 체계적으로 하나님께 이야기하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그 재앙을 거두셨습니다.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하나님께서 아예 그 화가 풀리신 게 아니에요. 화가 아예 풀리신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의 중보로 멸망을 피하게 된 거예요. 멸망하게 될 뻔했는데 모세의 중보로 그 멸망을 피하게 될 뿐이에요. 그래서 그 뒤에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서 하나님의 그 언약의 그 두 돌판을 깨 부셔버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춤추고 경배하던 그 대상이 금송아지 형상을 다 깨 박살내버리고 하나님의 편에 설 사람은 나에게 와라 했을 때 레위인이 와서 그 레위인을 향해 하나님께 배격한 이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다 죽게 되고 그 이튿날에 모세가 어떻게 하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이 계신 그 시내 산으로 다시금 그 올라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용서하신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멸을 막으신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그 장면, 그 말씀 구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2장 31절부터 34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화면을 보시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주님께로 돌아가서 아뢰었다. 슬픕니다. 이 백성이 금으로 신상을 만듦으로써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시려면 주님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저의 이름을 지워주십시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에게 죄를 지으면 나는 오직 그 사람만을 나의 책에서 지운다. 이제 너는 가서 내가 너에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여라. 보아라. 아멘. 이스라엘의 죄가 큰 만큼 모세의 지금 중보 기도도 굉장히 비장하죠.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신다면 자신도 그들과 함께 죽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자신의 이름을 지워달라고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자신의 죄 때문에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질 수는 있으나 다른 이의 죄 때문에 지워지지는 않을 것이라는 그 원리를 말씀하시면서 간접적으로 모세의 이름을 지우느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를 용서하시겠다는 어떤 의지를 밝히십니다. 모세의 중보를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게 하지 않으셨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를 사하여 주셨죠. 어떤 그런 의지를 밝히셨죠. 그러면은 뭔가 좀 금송아지 사건이 다 해결된 것 같습니다. 그죠? 해결된 것 같아요. 오늘의 본문 1, 2절을 보면 더욱 금송아지 사건이 해결된 것만 같아요. 1, 2절에 뭐라고 나와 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아브라함 때부터 말씀하신 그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심지어 올라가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께서 보낸 그 천사가 모세와 백성을 인도할 것이고 가나안에 사는 그 원주민들을 쫓아내주겠다까지 말씀하시거든요. 분위기는 다 끝난 것 같아요. 32장의 금송아지 사건은 다 끝난 것 같아요. 그런데 갑자기 3절에서 하나님께서 폭탄 발언을 하시죠. 뭐라고요? 나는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이 말을 듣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섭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 중보자로 다시금 모세가 섭니다. 그것이 바로 출애굽기 33장 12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12절부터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주님께 아뢰었다. 보십시오. 주님께서 저에게 이 백성을 저 땅으로 이끌고 올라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누구를 저와 함께 보내실지는 저에게 일러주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저에게 저를 이름으로 불러주실 만큼 저를 잘 아시며 저에게 큰 은총을 베푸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다면 제가 주님을 섬기며 계속하여 주님께 은총을 받을 수 있도록 부디 저에게 주님의 계획을 가르쳐 주십시오. 주님께서 이 백성을 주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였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친히 너와 함께하겠다. 그래야 내가 안전하게 하겠다. 모세가 주님께 아뢰었다. 주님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가지 않으시려면 우리를 이곳에서 떠나 올려보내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가지 않으시면 주님께서 주님의 백성이나 저를 좋아하신다는 것을 사람들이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저 자신과 주님의 백성이 땅 위에 있는 모든 백성과 구별되는 것이 아닙니까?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를 잘 알고 또 너에게 은총을 베풀어서 너가 요청한 이 모든 것을 다 들어주마. 아멘. 모세와 하나님의 대화가 좀 잘 이해가 되지 않죠. 뭔가 좀 이해가 잘 안 되는 흐름입니다. 해석하자면 이래요. 모세가 12절 13절에 하나님이란 분이 화내기를 더디하시며 자비 베푸시기를 즐기시는 분인데 그걸 알고 있는데 어떻게 이 백성을 모른 채 하며 천사만 앞세워서 가나안 땅으로 보내실 생각을 할 수 있냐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났거나 못났거나 함께 가셔야 하는 것 아니겠냐고 지금 모세가 12절, 13절에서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따지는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은 모세와는 함께 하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함께 하시지 않겠다는 뉘앙스의 말씀을 하시죠. 그러자 모세가 계속해서 15절, 16절에 더욱 간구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은 세상 다른 백성과 차별점이 하나도 없다며 더욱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가주심을 간구합니다. 결국 눈물 어린 그 모세의 간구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직접 백성들과 함께 하실 것을 17절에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왜 모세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리고 모세를 가나안으로 이끌어 주신다고 하심에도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의 중보자로 모세가 왜 섭니까? 다시금 질문합니다. 가나안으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왜 모세가 그에 순응하지 않고 반박하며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중보자로 다시금 섭니까? 모세가 중보자로 선다는 거는 하나님께 돌이키기를 간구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으로 올려 보내겠다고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왜 모세가 중보자로 섭니까? 여러분, 가나안이에요. 지금 하나님께서 보내시겠다고 하는 곳이 다른 곳도 아닌 가나안이에요. 가나안이에요. 가나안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이라는 곳은요, 염원이에요. 소망이에요. 약속의 땅이에요. 계속해서 바라고 바라고 바라던 땅이에요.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후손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수차례 약속하시며, 심지어 야곱에게도 야곱이 가나안 땅에 거주할 때 이집트에 내려갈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야곱아, 내가 너를 내려가겠다가 다시 올라보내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땅이 바로 가나안이에요. 이스라엘의 그 선조들에게, 위대한 선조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약속받은 땅이 바로 가나안이에요. 그리고 출애굽기 3장에서 하나님이 시내산 불붙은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실 때도 가나안 땅을 약속하세요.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이끌고 가겠다 말씀하세요. 그리고 이것을 아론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들려지게 돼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있으신가요? 모세가 소명을 받죠, 시내산에서. 그때 가나안의 그 소명을 말씀해 주세요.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가겠다. 그래서 출애굽기 4장 그 30절 부분을 보시면은 모세와 아론이 같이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직 노예 상태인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사실을 알려줘요. 다 알려줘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이집트에 있을 때부터 그 가나안 땅을 고대하고 기대했어요. 바라봤어요. 소망했어요. 심지어 여러분, 재미난 것은 창세기에서는 가나안 땅을 설명할 때 그저 가나안 땅이라고만 이야기를 하지만, 여부스 족속 그 가나안 족속이 사는 땅이라고만 이야기하지만, 출애굽기에 와서는 그 가나안 땅을 뭐라고 설명하냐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설명을 합니다. 그것이 무슨 이야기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가나안 땅이 너무나도 기대가 되고 소망이 되는 거예요. 지금은 애굽 땅, 이집트 땅에 있지만 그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지난주 설교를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출애굽기 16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것이 없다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을 때 그 원망의 실질적인 이유가 무엇이었나요? 자신들은 조금만 지나면 가나안 땅에 이를 줄 알았는데 여전히 광야였잖아요. 그게 불만이었잖아요. 그 가나안 땅에서 자신들이 보면서 그 자란 그 이집트 사람을 따라하면서 좀 떵떵거리면서 살 줄 알았는데 여전히 광야였던 게 불만이었잖아요. 여러분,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을 소망했어요. 바라봤어요. 가나안만을 고대하며 살아왔어요. 그런데 그런 소망의 땅인 가나안을 지금 하나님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들어가게 하신다는데 왜 모세가 이를 거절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의 중보자로 다시금 서서 기도를 합니까? 왜 하나님께 뜻을 돌이키기를 간구합니까? 왜요? 너무 간단하죠, 답은. 3절에서 나와 있죠. 본문 3절에 뭐라고 나와 있죠? 하나님이 내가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너무 당연한 소리를 막 장황하게 늘어나서 막 당황스럽죠. 그런데 여러분, 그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우리 각자에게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평생을 염원하며 바라보며 사는 것들이 있습니다. 목표가 있습니다. 꿈이 있습니다. 장대한 꿈이 있습니다. 옛날부터 꿈꿔왔던 어떤 이상향적인 어떤 목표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분명히 그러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갑자기 여러분에게 나타나서 여러분이 옛날부터 바라고 원하고 갈망했던 그것들을 한 천사를 보내어 그 길을 이르기까지 쭉 인도해 주신대요. 여러분 분명히 그 길로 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하지 않으신대요. 여러분 솔직히 어떨 것 같나요? 솔직하게 어떨 것 같나요? 여러분이 원하고 바라던 것들을, 평생을 원하고 바라던 것들을 이뤄주신대요. 지금의 기회를 놓치면 그 기회가 올지 안 올지 몰라요. 솔직히 말하면 모르는 거예요.
기회가 오면 잡아야죠. 그죠? 모르는 거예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제 꿈이 국가대표 선수가 되는 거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어릴 때부터 그 꿈을 향해 달려왔어요. 피나는 눈물을 흘리면서 연습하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섭아, 너가 그토록 바라던 그 국가대표 천사 한 명을 보내서 너를 인도하여 그 국가대표의 자리로 인도해 줄게. 그런데 나는 너랑 함께하지 않을 거야. 올라가. 너가 의지만 있으면 올라가. 그런데 나는 너랑 같이 하진 않을 거야. 너무 동떨어진 이야기 같나요? 그럼 조금 더 현실적으로 앞에 있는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대학의 문제를 놓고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여러분이 가장 가고 싶은 그 학교를 놓고 생각해 봅시다. 그 학교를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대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신대요. 어떨 것 같나요? 여러분, 이 본문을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읽으면은 당연한 거예요. 진짜 너무 당연한 거예요. 가나안에 갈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안 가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함께하시지 않는데 가나안에 간다고 하면 신앙 없는 사람처럼 들려지기 때문에 가나안에 가지 않는다는 모범 답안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면 생각보다 마음이 어려워요. 진짜 생각보다 마음이 어려워요. 생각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그닥 나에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걸 깨달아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세상 사람들과 그 다른 것, 구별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세상 만물의 창조주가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영광되고 복된 사실을 크게 감격하지 않습니다. 어릴 때부터 우리는 많이 들어왔거든요. 익숙하거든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별로 그렇게 와닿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아무리 잘나고 아무리 떵떵거리면서 살아도 뭔가 세련되게 사는 것 같을지라도 혹은 반대로 가난하게 살지라도 세련되게 살지 못하고 떵떵거려 살지 못할지라도 똑같이 부하고 가난하여도 하나님이 그 인생 가운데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부하나 가난하나 그 인생은 헛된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지금 부자가 악하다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부자나 가난하나 부하나 가난하나 하나님이 그 인생 가운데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그 인생은 헛된 겁니다. 허무한 인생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인생은 부하여도 가난하여도 복된 인생입니다. 성적이 높을지라도 낮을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복된 인생입니다. 대학이 인서울, 서연고, 그 밖에 세상에서 말하는 지잡대일지언정 어디를 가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것이 복된 인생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왜 복된 인생이냐고요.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그 함께 하시는 그 임재의 영광을, 동행의 기쁨을 수련회 때 잠깐 맛봐왔잖아요. 그게 뭔지 알잖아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기쁨을 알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상황과 환경에 살든 복된 인생인 거잖아요. 노예로 살 때에는 그 결과 때문에 죽어라 일을 하고 내가 공든탑을 쌓려고 죽어라 노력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그 모든 것들에서 자유로워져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사는 인생이 되니까 복된 인생인 거잖아요. 그걸 모세가 알았기 때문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염원이었던 가나안이 눈앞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택한 거예요. 그것이 전부인 걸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전부인 걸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없으면 안 되는 인생들인 걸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키기 위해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중보자로 다시금 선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걸 오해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이 가고자 하는 목표를 지금 비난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그 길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의 길을 살 것인지, 하나님 없이 그냥 내 멋대로 살 건지 지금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해하시지 마세요. 절대로. 절대로 오해하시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가 맨날 처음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라고 항상 이야기하고 시작하잖아요. 이게 진짜 정말 괜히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 그 하나님, 하나님께서 죄 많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게 정말 엄청난 복이기 때문에 항상 시작할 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가나안이 아닌, 함께 하시는 그 가나안이 아닌 여러분이 혼자서 가는 그 가나안, 그것을 마음의 속에 지니면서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함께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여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있는 그 가나안을 솔직히 가고 싶다면 우리는 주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우리는 주께 매달려야 합니다. 이게 잘못된 걸 알고 매달려야 합니다. 정말 주께 매달려야 돼요. 왜요? 금송아지 문제가 생겼을 때 여러분, 누가 해결했나요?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 사이에 선 중보자 모세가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모세는 인간이었습니다. 그 중보자 모세는 인간이었습니다. 연약한 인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중보하시는 이가 누구십니까? 여러분과 나와 그 하나님 사이를 중보하시는 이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완전한 대제사장, 완전하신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 함께 디모데전서 2장 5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나 혼자서 막 가려 하는 그 나의 가나안을 포기할 수 없을 때, 내 힘으로 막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주님 앞에 엎드려야 하는 거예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의 그 중보자 역할을 감당하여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해결했던 것처럼 우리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해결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요한일서 1장 9절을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다시금 함께하는 길은 회개밖에 없습니다. 다른 길이 없습니다. 나의 연약함, 나의 죄를 고백하고 인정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나의 마음속 그 가나안을 향해 달려가고 있으시다면 달리시던 그 걸음을 멈추시고 여전히 여러분을 기다리신 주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떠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이 뒤돌아서, 내가 뒤돌아서 외면할 뿐입니다. 여러분, 성막에는요, 뜰에 처음에 들어가죠. 뜰에 들어가잖아요. 번제단이 앞에 있고 번제단과 그 성 안에 그 회막이 그 안에 있죠. 여러분, 지성소와 성소 그 사이에 뭐가 있냐면 물두멍이 있어요. 물두멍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그 물두멍에는 구체적인 어떻게 만들라는 거를 따로 이야기하지 않으셨어요. 그 물두멍에는 물이 얼마나 차 있는지 적게 차 있는지 그거를 이야기하지 않으셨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제사장은요, 그 물두멍에 손을 씻지 아니하면 성소로 들어갈 수 없어요. 그런데 제사를 드릴 때마다 손을 씻어요. 수없이 손을 씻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끊임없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회개하는 겁니다. 끊임없이 회개하는 겁니다. 한 번 회개하고 말하지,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물두멍이에요. 끊임없이 회개해요. 끊임없이. 그러다가 하나님의 때에 그 성소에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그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나의 행함으로 나아가는 그 가나안에는 기쁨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그 마음속 가나안에는 진정한 기쁨은 없고 다시금 노예의 삶으로 되돌아가는 가나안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그 가나안이 비로소 진정한 가나안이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됩니다. 부끄럽지만 저에게도 나의 가나안이 있습니다. 제 가나안이 있어요. 먼 훗날에 개척을 하거나 다른 교회 청빙을 받아서 담임 목사가 되었을 때 막 교회가 성장해서 성도수도 많아지고 당대 내노라는 어떤 유명한 설교자가 되어서 사람들에게 칭송받는 것이 저의 가나안입니다. 부족하지만 항상 부끄럽지만 그게 가나안입니다. 그런 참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되었는데 정말 만약에 제가 그렇게 되었어요. 정말 막 나중에 막 유튜브에 치면 막 엄청난 막 그냥 뜨는 그런 목회자가 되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한다면 그게 다 무슨 소용일까? 여러분이 되고자 하는 그 어떤 것들 된다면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한다면 그게 무슨 소용입니까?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설교자인 저도 그리고 여러분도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느냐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나의 가나안은 저버리고 하나님이 동행하는 것에 모든 우선순위를 둔 우리가 되기를 진정으로 소원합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모든 지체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